당신의 맑은 투자 날씨를 위해 스탁캐스터.
다우 48,000 돌파. 셧다운 종료 기대감 폭발. 첫째, 미 정부 셧다운 종료 기대감에 다우지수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에서 가장 뜨거웠던 소식은 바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사상 처음으로 48,000선을 돌파하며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이 놀라운 상승의 배경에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이 드디어 끝날 것이라는 강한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무려 40일 넘게 지속된 정부 셧다운은 그동안 미국 경제에 큰 불확실성을 안겨주었습니다. 정부기관이 문을 닫고 공무원들이 일시 해고되면서 경제활동에 제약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 하원이 상원을 통과한 임시 예산안을 승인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투자자들은 안도하며 주식 매수에 나섰습니다. 정부가 다시 정상적으로 운영되면 경제활동이 활기를 되찾고 기업 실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시장을 움직인 것입니다. 다우지수는 미국의 대표적인 대형 기업 30개의 주가를 종합한 지수로 이 지수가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것은 미국 경제 전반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실제로 다우지수는 0.7% 상승 마감하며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S&P 500 지수도 0.1% 소폭 상승하며 이러한 긍정적인 분위기에 동참했습니다. 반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0.3% 하락하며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지수별 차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 경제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일부 시장 분석가들은 셧다운 종료가 소비 심리 회복으로 이어져 경제 성장에 더욱 탄력을 붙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제 셧다운이 종료되면 정부 지출이 재개되고 공공부문의 경제 활동이 정상화되면서 소비와 투자가 동반 상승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둘째, AMD 주가 9% 급등, AI 칩 수요 강세 전망이 이끌었습니다. 오늘 기술주 시장에서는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스, 즉 AMD의 주가가 무려 9%나 급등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AMD의 주가가 이렇게 크게 뛰어오른 이유는 바로 인공지능 AI 칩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도 엄청나게 강할 것이라는 전망 때문입니다. AMD는 최근 첫 분석가 데이 행사에서 앞으로 3년에서 5년 동안 매년 평균 35%의 엄청난 매출 성장을 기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낙관적인 전망은 AI 기술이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변화시키면서 AI를 구동하는 데 필수적인 고성능 칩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믿음에 기반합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AI 칩 시장을 선도하고 있지만 AMD 역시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면서 투자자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AI 기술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더 많은 기업들이 AI 칩을 필요로 할 것이고, 이는 AMD와 같은 칩 제조사들에게는 엄청난 성장 기회가 됩니다. 투자자들은 AMD가 이러한 AI 시대의 흐름을 잘 타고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할 것이라고 판단하여 주식을 대거 사들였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AMD의 공격적인 성장 전망이 현실화될 경우 현재의 주가 수준은 시작에 불과할 수 있다고 언급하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AMD의 이러한 급등은 AI 반도체 시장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해석됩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 및 고성능 컴퓨팅 분야에서의 AI 칩 수요 증가는 AMD의 매출 성장을 견인할 핵심 동력으로 꼽힙니다. 셋째, 소프트뱅크가 엔비디아 지분 전량을 매각했습니다. 오늘 시장의 또 다른 큰 이슈는 일본의 거대 투자기업 소프트뱅크가 엔비디아 지분을 전부 팔아치웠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소프트뱅크는 보유하고 있던 엔비디아 주식 전체를 약 58억 3천만 달러에 매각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은 엔비디아 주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사건으로 여겨졌습니다. 큰손 투자자가 특정 기업의 지분을 대량으로 매각한다는 것은 해당 기업의 미래 가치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흥미롭게도 엔비디아 주가는 이 소식에도 불구하고 0.3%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 거래의 비하인드 스토리로는 소프트뱅크가 이 자금을 어디에 쓸 것인지에 대한 관측이 무성합니다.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최근 뜨거운 감자인 인공지능 기업 오픈AI에 투자하기 위한 자금을 마련하는 데 사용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즉, 소프트뱅크는 엔비디아 투자에서 얻은 수익을 또 다른 유망한 AI 기업에 재투자하여 AI 시대의 새로운 기회를 잡으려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금융시장에서 자금이 어떻게 움직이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가는지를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일부 시장 전문가들은 소프트뱅크의 이러한 전략적 움직임이 AI 생태계 내에서 새로운 투자 기회를 포착하려는 시도로 해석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분야에 자금을 집중하는 현상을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대규모 자금 이동은 AI 산업의 역동적인 투자 환경을 시사합니다. 넷째, 미국 민간 고용 둔화 신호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부상했습니다. 오늘 공개된 미국의 민간 고용 보고서에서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금융시장에 중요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ADP 민간 고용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10월 말까지 4주 동안 민간 부문에서 새로 생긴 일자리의 수가 주당 평균 1만 1천 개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미국 노동시장이 예상보다 빠르게 둔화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노동시장이 둔화된다는 것은 기업들이 새로운 직원을 덜 뽑고 전반적인 경제 활동이 약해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페드가 금리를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노동시장이 과열되면 물가 상승 압력이 커져 Fed가 금리를 올리거나 유지할 가능성이 높지만 반대로 노동시장이 둔화되면 물가 상승 압력이 줄어들어 Fed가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커집니다. 따라서 이번 고용보고서는 시장에 연준이 오는 12월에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크게 불어넣었습니다. 금리 인하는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을 낮추고 소비를 늘려 경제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보통 호재로 작용합니다. 특히 금리 인하 시점이 앞당겨질 것이라는 기대감은 기술주와 같이 금리에 민감한 섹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고용지표의 변화는 향후 통화 정책 방향을 가늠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고용 둔화는 인플레이션 압력을 완화시켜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며 이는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거품론 우려 속 기술주 변동성이 지속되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인공지능 AI 관련 기대감이 여전히 뜨거웠지만 일부 기술주들은 차익 실현 매물과 valuation 우려로 인해 큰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AMD가 AI 수요 강세 전망에 급등한 것과는 달리 엔비디아, 팔란티어, 오라클 등 주요 AI 관련주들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원인은 복합적입니다. 우선 일부 투자자들이 최근 AI 관련 주식의 가파른 상승세에 대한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 주식을 팔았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오르면 투자자들은 언제든 다시 떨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에 이익을 확정하려 합니다. 또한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현재 AI 관련 기술주들의 가치가 실제 기업의 이익이나 성장 가능성보다 너무 높게 평가되어 있다는 이른바 AI 거품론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나벨리에 앤 어소시에이츠의 루이스 나벨리에 회장은 AI 관련 종목이 이전 저점을 다시 시험할 수 있다며 거래량이 둔화되는 양상이 나타나야 하락 압력이 완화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러한 우려와 함께 팔란티어는 3.6% 하락하는 등 일부 기술주들은 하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시장은 AI의 미래를 기대하면서도 과열된 투자 심리에 대한 경계심을 늦추지 않는 모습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